아, 이만큼이나 환급 받을 수 있다고요? 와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민 커넥터로 활동하고 있는 서른한 살 김현민이라고 합니다. 일단은 배민 커넥트를 우선적으로 하고 있고 부릉프렌즈나 쿠팡이츠 같은 부수익도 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오토바이 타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면서 뭐 지리도 알아볼 겸 겸사겸사 이제 배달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이제 자주 가는 가게에서 아무래도 남자 라이더분보다는 여자분이 좀 적다 보니까 좀 저를 좀 기억해 주시고 가끔씩 뭐 간식이나 음료수를 챙겨 주시는 사장님도 계시고, 배달을 하면은 이제 손님들께서도 되게 반가워해 주시는 것 같아서 보람차고 뿌듯합니다. 네, 보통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근무하고 있습니다. 음, 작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이제 오토바이로 배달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보험료도 비싸고 또 최근에는 이제 배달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제 단거리 위주로 많이 배달을 하는 게 수익 면에서 더 좋아서 이제 오토바이는 처분하고 킥보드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조리 지연이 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첫 번째 가게에서 조리가 지연이 되면은 두 번째 배달할 가게에서도 이제 배달이 지연되니까 아무래도 피해가 갈 수밖에 없겠죠. 일단 기억에 남는 썰이 이제 배달을 갔는데 이제 중년 남성분께서 술을 취한 채 이제 주문을 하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주문을 하신 게 맞냐 이제 여쭤보니까 자기는 시킨 적이 없다. 언성이 높아지면서 막 경찰까지 이제 대동하는 상황이 벌어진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자기가 시키신 게 맞다고 그렇게 결론이 난 적이 있었어요. 아무래도 그런 일반 대행 업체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고, 그리고 아무래도 뭐 사무실 내에 그 사람들과 부닥끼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고, 뭐 강제 배차라고 해서 이제 강제로 배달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어서 아무래도 개인으로 활동할 수 있는 배민 커넥트나 이런 쪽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배민 커넥트나 쿠팡이츠, 뭐 부릉 프렌즈 다 포함해서 음, 일주일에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.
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제 통장으로 입금되고 있고 원천 징수를 해서 입금받고 있어요. 가계부를 쓰고 있긴 하지만 음, 세금을 얼마 내는지까지는 어, 계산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네, 받아보고 싶어요. 아, 진짜요? 이만큼이나 나와요? <laughs> 대박. 음, 이런 게 있는 줄 몰랐고요. 그 최근에는 이제 배달 커뮤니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소득을 많이 올리는 이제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음, 세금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. 어, 이런 곳을 이용한다면 좀 더 어, 걱정 없이 이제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